안녕하세요! 나이비의 정우의 낱낱낱놀이! 어? 자, 오늘 초대 손님이 있죠? 자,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자, 오늘은 어, 정우, 정우 동생이죠? 네. 정연이, 정연이가 네. 오늘 출연하기로 했답니다. 자, 정연이 인사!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 게임은 자 이전에 했던 손바닥 룰렛 아시죠? 자 영상 잠깐 보시죠 한번 <laughs> <laughs> 맛있어 먹어봐 그래 <laughs> 우다다 그 손바닥 룰렛 2 버전 투가 나왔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얼굴을 눕고막 아, 누르면 자, 아, 이렇게 이렇게 크림을 맞는 그런 게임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가위바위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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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오빠 내가 이겼다 자 1등 가위바위보 3, 4등 팀과 1, 2등 팀에서 승자를 뽑아 최종 결승전을 통해 우승자를 뽑는 토너먼트를 진행할 거예요. 자리 체인지! 체인지. 체, 체인지! 첫 번째 게임 시작할 텐데요. 누가 이길까요? 정우야, 내가 이겼지 어, 정우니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라임아, 아빠 응원해줘. 아빠, 이겨. 아빠, 이겨. 이제 크림 주세요. 자, 마지막 밥. 알써. 음. <목소리> <목소리> <아니, 다 먹방이야. 목소리> <목소리> 네, 아, 아복방이요 아복. 얼굴 보여 주세요. 아, 정현이가 이렇게 맞았어요. <목소리> 다음 라운드는 정호랑 라임이에요. 제가 이길게요. 야, 지금 나. 크림 올려 주세요. 오, 반아니. 와, 이거 그 아, 더 무쳐라! 라더 무쳐라! 라더무라더이라라이 무쳐라! 더 무쳐라! 더 무쳐라! 더이쳐라더 무쳐라! 라더 무쳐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복수의 시가리니라 마지막 게임. 자, <laughs> 어, 어, 가니 복수를 해줄 것 같아요. 천천히 복수를 해 복수를 니우리이의 복수를 할거예이 많이 많아많가복수많줄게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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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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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아니, 그냥, 너 먹으라고 내가 줬는데, 눈이, 안, 그러니까 딱 맞았으니까 눈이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부딱 집어서 너 입에다 넣어주려고 했는데, 이거 얼굴에 발 거지.